네, 안녕하십니까. 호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오인격 있죠? 그거를 글로벌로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네, 모바일, 모바일 모비젠으로 한번 켜봤어요. 일단은 시작할게요. 일단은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이 Q앱을 깝니다. 그거 있죠? 이 Q앱을 까시고 들어가셔서 이런 창이 뜰 거예요. 음, 그러면 이렇게 뜰 건데, 여기서 Games에 들어가서 그래서 어, I D N T I T Y 이렇게 뜨시죠? 어, 글로벌, 글로벌로 다운 해주시면 이걸 치고 여기 다운, 여기서 다운로드가 뜨는데 이걸 다운해 주시면 음, 그 열기하고 가능하고, 음, 로그인하는 법은 아주 쉽습니다. 저도 글로벌로 다운 받았고요. 한번 기본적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.